사악한 형과 착한 동생, 한 여자를 함께 소유하려 하는 이 쌍둥이의 최후는 어떻게 될까요? 실제 뉴욕에서 일어난 끔찍한 사건을 다룬 영화, 지금 시작합니다. 나, 너의 구분이 없는 엘리업과 베벌리. 남들은 구분조차 하지 못하는 이 쌍둥이 형제는 각자의 몸과 감정을 가지고 있지만 섞어놓은 것 마냥 같은 삶을 공유합니다. 같은 관심사를 가지고 성공적인 산부인과 의사가 되었고 제법 나이를 먹은 둘은 여전히 함께죠. 모든 것을 공유하는 둘. 기괴하게도 여자까지도 공유합니다. 자궁이 기형이라 아이를 낳을 수 없는 환자 클레어. 유명한 여배우인 그녀를 유혹하는 적극적인 성격의 엘리엇. 유명한 여배우인 그녀를 유혹하는 적극적인 성격의 엘리엇. 거의 다 넘어온 그녀를 이제 동생에게 물려주는 방식이죠. 수동적이고 내성적인 성격의 베벌리, 형 말대로 클레어의 아파트에 왔는데 이미 그녀는 그에게 안달나 있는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엘리엇의 유혹에 당한 클레어 앞에선 베벌리는 I to be 같은 남자인 척 그녀와 사랑을 나누는 거죠. 하지만 재미로만 만나는 엘리엇과는 달리 동생 베벌리는 어느새 클레어에게 사랑의 감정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녀를 좋아하면서부터 모든 것을 공유하던 형에게 hey, hey, hey. tell me what about you. 말하기를 거부하는 건데요. I want to keep it. 클레어와 엘리언만의 사적인 연애가 깊어지는 상황 속 어느 날. Well, perhaps before I say anything g h o s t you d better tell me which one you're seeing. You mean to say there's two of them? That'd be nasty. Of course there're two of them. 타이가 사랑하는 남자가 쌍둥이라는 사실을 듣게 돼. 큰 서운함을 느끼죠. You know, I could get very fond of oh. I've heard that you live together in the same apartment. Yeah. 이렇게도 베벌리와 엘리엇스 동시에 만나길 요구하는 그녀의 이유는 이 형제가 자기랑 데이트를 즐기고 있다는 소식이 온 겁니다. 겉은 아무리 같아 보여도 사랑을 나누는 사이인 클레어를 속일 순 없었죠. 엘리엇과 베벌리의 성격이나 관계가 잘 묘사된 장면입니다. You can be honest with me. After all, I am laying both of you, aren't I? Uh, no, uh, actually, I was the one who fucked you first. But I gave you to my baby brother because you weren't very good. Oh, okay. 당황해, Explain what? Explain what? Jesus, <laughs> <laughs> 동생. You're right. Yeah, I'm fine. What are those? I see. 무기력한 삶을 살아가던 그 어느 날 그녀를 보게 되고 Clare. 진심으로 용서를 비는 베벌리 Which one of you is it? 클레어 또한 베벌리를 정말 좋아하고 있었기에 둘은 다시 예전처럼 연인 사이로 돌아오죠. Right. 평생을 함께해온 형과의 분리된 삶을 살아야 클레어와 주체적인 사랑을 할수 있다는 생각에 집을 나와 살려는 시도를 하지만 절대 쉽지 않습니다. <laughs> 잠도 잘 못자고요 악몽에 oh, don't, don't. 시달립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클레어의 갑작스런 출장으로 Claire, 잠시 떨어져 있어야 한다는 말에 혼자 남 is s 벌리는 불안해하죠. 그나마 의지할 수 있던 클레어마저 없는 상황. 안 그래도 제정신이 아닐 때출장 h 클레어에게 전화를 걸자 Hello. 하필 받아버린 그녀의 비서. h e o you... 남자 목소리가 들리자 그는 그녀가 바람을 피운다고 단정짓고 베벌리의 삶은 완전히 무기력하게 나가떨어집니다 oh, 결국 울면서 형을 찾아왔죠 다시 동생을 얻음에 기뻐하지만 또한 진료 실력이 뛰어났던 동생의 빈자리를 본인이 채우기도 어려웠죠 예전처럼 자신의 여자를 공유해주려 해도 동생은 거부해버리며 점점 피폐해져가고 악화되는 상태의 베벌리를 바라만 볼 수밖에 없는 쌍둥이 형의 선택은 그냥 자신을 동생에게 맞추기로 합니다. 혈관에 흐르는 모든 것이 같아야 한다며 빠져들기로 합니다. 구애는 이제 못할 바에야 그와 완전히 같은 사람이 되기로 한 거죠. w h 한 상태로 수술을 하다가 그만 n the morning, 해고되고 이로써 둘의 s 생은 같이 구멍 r y t h 게 됩니다 이런 최악 m 둘을 구할 만한 남은 한 사람 s bleeding! ability to concentrate. o r 클레어가 돌아왔습니다. Come to me right now. 어이없는 오해를 풀게 된 베벌리는 떨리는 손으로 준비하고 힘든 몸을 이끌고 그녀에게 찾아 갑니다. 클레어는 옆에서 케어해주죠. 그렇게 일주일이 지나면 잠시나마 정신을 차리는 배벌리. No, 하지만 그 사이 형의 연락이 전혀 없다 보니 걱정되기 시작합니다. 역시나 클레어마저도 o n t 불리수 없는 챔상둥이처럼 얽혀진 둘. 동생 배벌리는 클레어를 뒤로한 채 제발로 집으로 들어갑니다. 개판 5분 전이 된 병원과 집 구석. 이번엔 반대로 동생이 오, 형을 방금 구하려, 방금 구하려 방금, 하지만 right? 어, 도친 개찐이죠. Oh, yes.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그 자체 제작한 수술기구를 가지고 갑자기 서로의 분리 수술을 하자는데 We are to the twins. 결국 이 행위는 형을 죽이는 결과에 이르게 합니다. Why 한 명의 죽음을 통해 분리는 완벽하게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언제나 함께였던 둘 자유를 얻게 된 동생이지만 같이 죽음을 맞이할 형의 가는 길을 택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영혼의 삼쌍둥이였던 형제 이야기 1988년작 데드링거는 실제 이야기를 모티브로 만들어졌습니다 70년대 미국 뉴욕에서 존경받고 실력있는 산부인과 쌍둥이 의사인 티어트 마커스와 시리 마커스라는 형제. 이 둘은 돌연 한 집에서 죽은 채로 발견된 사건으로 난리가 났었습니다. 먼저 사망한 건 형이었고요. 둘의 체내에는 다량의 약물이 발견되었다죠. 이 사건을 접한 영화감독 데이비 크론을 먹은 그는 대체로 B급 고어, 기괴한 호러물만 만들기로 알려져 있던 괴짜 감독이지만 이 영화를 통해 본격적으로 진지하게 영화계에서 언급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연기 측면에서는 말할 필요도 없는 제레미 아이언스의 1인 2역 그의 쌍둥이 연기는 아직도 최고의 연기 중 하나로 꼽힙니다. 흥미로운 연기에 이야기 진행 또한 흥미로워 지루할 틈 없이 감상할 수 있었던 영화였습니다. 쌍둥이라는 요소는 영화 역사적으로 매우 특별하고 호기심을 자극할만하게 다뤄왔습니다. 대체로 공포영화에서 기이한 이미지로 작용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똑같은 사람은 그 자체로도 으스스한 분위기를 풍기고 복도 끝에 나란히 서있는 것만으로도 소름끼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는 쌍둥이 형제 사이의 특별한 관계를 중점으로 하여 끊임없는 비교를 하는 경쟁구도 혹은 공동 정체성을 띄우는 밀접한 사이를 묘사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대드링거는 쌍둥이를 뗄래야 뗄수 없는 둘 부족한 부분을 도우며 서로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로 소개했습니다. 생물학적, 심리적으로 쌍둥이가 가진 차이점과 유사점에 대해서도 다루는 듯하니 풀 버전을 보시면 지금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디테일한 요소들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프론트 국제영화제에 선정, 올타임 최고의 캐나다 영화 10선에 들어가는 명작, 데드링거였습니다.